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스맘입니다. 오랜만에 어, 인사드려요. 다들 건강하셨죠? 저도 잘 지냈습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꼬꼬마 친구들과 발달토끼 장애 친구들과 함께하는 치아 관리를 보다 쉽고 잘 이해할 수 있게 공부해 보기로 해요. 준비물은 어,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어, 에이포 사이즈의 입술 치아 모양이고요. 그리고 실제 칫솔, 칫솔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어, 이렇게 화이트보드 마카, 네, 잘 지워질 수 있는 화이트보드 마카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준비물은 끝났고요. 어, 여기 보면 어, 매직으로 치아 벌레나 이렇게 음식물들이 이렇게 끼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어, 그러면 칫솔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치카치카를 말을 하면서 이렇게 좀 지워주는 거죠. 어떻게요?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또 치카치카 위에서 아래로, 또 밑에 있는 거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쓸어내리면서 이렇게 어, 음식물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벌레가 있는 부분을 칫솔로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치아하는 아이와 손을 잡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, 어떤가요? 양치는 왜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고요. 그리고 건강한 치아를 유지해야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고요. 어, 좋은 또 정보 어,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스맘이었습니다.